네, 드디어 왔습니다. 티비엔 즐거움조 첫 번째 세션, 바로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또 기다리시는 어, 탐나는 크루즈 그것이 알고 싶다 첫 번째 세션 진행을 맡게 된 기쁨 두 배 행복 두 배 엠씨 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야, 많은 분들이 등장하자마자 지금 사진을 찍고 계셔서 네, 잠시만요. 네. 그렇구나. 아, 너무 어, 별이 빛나네요. 네, 아, 함께 어, 해주시고 이제 잠시 뒤에 여러분 오늘 탐나는 크루즈의 주역 멤버 여덟 분이 총출동했습니다. 아마 오래 기다리셨지만 한 팀 한 팀 들어올 때마다 큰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또 티비엔 즐거움조 또 공개된 게 여기 어, 기자님들보다 더 좋은 카메라가 정말 많이 있는 게 어, 저희가 사진 동영상 촬영 가능합니다. 마음껏 찍으세요. 저희가 함께 해주시고, 네, 그 잠시 뒤에 이쪽에서 등장할 거거든요. 윤소희 씨, 뭐 빅스 혁, 그다음 에이프릴 레이첼 계속 여기서 싹 올라오실 거예요. 그때마다 큰 박수는 못 치시겠지만 큰 환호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연습 한번 해볼까요? 저를 빅스라고 생각하고 이쪽에서 이제 드리고 여기서 딱 나올 거죠. 이남 개그맨 장동민 씨가, 오, 좋습니다. 장도 잘하고 예쁜 배우 윤소희 씨 좋습니다. 그리고 이 뭐 설명할 수식어가 따로 필요 없죠. 빅스의 형! 그렇죠, 네. 네, 아, 우리 별빛분들 많이 오셨구나. 네, 이 환호 크기를 좀 동일하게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그래서 네, 워낙 또 팬분들은 워낙 수준이 높으시니까 네, 꼭 좀 <laughs> 믿어주시고 또 아, 이분들도 정말 라이브를 제가 보고 싶었는데 또 박재정 씨가 아, 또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정말 예쁜 게 제 우리 레이프릴의 어, 레이첼이 또 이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 어, 이쪽으로 네, 함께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신선한 조합이 될 수도 있고 왜 저랬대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크루즈에서 이런 만찬 즐길 줄이야. 야, 오, 야, 이거 바로 뭐 저기가 있네.
이거 뭔가 여자들의 로망 아니야? 맞아. 좀 우아하게.
자, 이번 선수! 선수!
잘 나오고 있는 거지?
이렇게까지 최악의 상황일 줄 모르고.
진짜 보통 쉬운 일이 아니구나. 아, 진짜 너무 좋네 이거.
그만 갖고 와요 이제. 아 진짜 근데 여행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제 내려가라 그래.
네, 그럼 네, 아, 우리 픽스의 혁 씨부터 시작해서 우리 소유미 씨, 양경민 씨, 윤소희 씨, 네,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자리에 앉기 전에 우리 함께 어, 우리 팔인의 총 출동 어, 영상으로만 봐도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사실 우리 탐나는 크루즈 너무 기대하는 팬 여러분들 정말 많이 오셨거든요. 그 자리에 앉기 전에 포토타임, 포토타임 한번 같이 포즈 한번 딱 취해주시면 우리 모여서 모여서 같이 한번 저번처럼. 오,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우리 팔인의 주역분들 이 자리에 함께 모셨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왼쪽부터. 야, 기자님들 더 좋은 카메라를 많이 들고 계시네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중앙. 중앙 가운데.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어, 대한민국 모든 핸드폰 기종이 다 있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에이프릴 레이측입니다.
<laughs> 오른쪽에, 어, 우리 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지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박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박재정 씨까지 인사를 들어봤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기자님들을 만나봤지만 우리 팬 여러분들 또 탐나는 크루즈를 지금 이제 막 접하는 이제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는데, 먼저 우리 마트 형이 우리 이정, 이성재 씨, 네. 어떤 어, 소감을 한번 좀 말씀해 주세요. 탐나는 크루즈가 좀 어떤 프로그램이고 또 어떤 오늘 느낌이신지 좀 먼저 말씀 부탁드릴까요? 어, 네.
네, 이제 그 크루즈 여행 가기 전에 엄청 타이타닉 영화를 한 다섯 번을 보고 갔어요. 혹시라도 로맨스가 있지 않을까.
네네네.
네, 막상 갔는데 방송에서 확인했어요.
갔는데 로맨스가? <laughs> 어, 있었습니다. 오, 로맨스가 지금 솔비양의 이게 다 앉은 자리가 다 이유가 있는 이유입니다. 네, 오른쪽이 로맨스가 될 수도 있고 왼쪽 될 수도 있고 저 느낌이. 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재밌는 그런 또 보지 못했던 지중해의 어떤 아름다운 광경을 또 보실 수도 있고, 또 그 안에 또 재밌는 또 예능적인 그런 재밌는 부분도 많으니까요. 힐링도 하시고 또 재미도 잡으시는 그런.
유튜브 홍보 한번 하시죠.
<laughs> 유튜브 운더 이걸 지금 티빙의 유튜브 그리고 티빙의 전 세계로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갑자기? 네. 어, 진짜요?
네, 우리 솔비 씨가 또 유튜브로도 활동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제가 유튜브도 하고 있거든요.
네네.
구독 꾹!
<laughs> 좋아요. 네, 구독 꾹, 그 다음에 네, 좋아요 많이 많이. 아.
네, 많이 많이 탐, 탐나는 크루즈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끝에 있는 우리 재정군. 네, 어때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해보신 소감이.
네, 아, 저도 크루즈에 대한 로망이 좀 많았는데 이렇게 또 좋은 형, 누나, 또 동생과 함께 해서 너무 좋았고, 어, 제가 원래는 배멀미가 좀 심했는데, 심한 사람이었는데 크루즈 가서 어, 멀미를 안 하면서 이제 배를 처음 타봤어요.
네.
그래서 좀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또 너무 깔끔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깔끔해서 좋았다. 어, 어떤 점이 그렇게 깔끔해서.
네, 음식도 깔끔하고 시설도 깔끔하고 여행지도 깔끔하고 다 깔끔했습니다.
네. 네. 네네. 어, 다 깔끔하죠.
네.
재정군이 제일 깔끔하죠. 네. 네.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어서 우리 윤소희 씨. 네, 어, 우리 맹활약을 또 해주셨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어떠세요? 네.
아, 일단 크루즈, 탐나는 크루즈를 보셔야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아, 보셔요.
제가 봐도
제가 살짝, 살짝 스포를 드리자면 재정 씨가 외국에 잠깐 살다 오셨거든요.
네네. 네.
어, 잃어버린 부모님을
아, 그래서 다시 감동에 부모님과 성공하는
와, 진짜
점점점.
네.
저 때 진짜 그 크루즈 안에 타고 있던 오천 명의 모든 인원들이 다 울었어요.
네. 눈물 없이 볼 수 없었어요.
진짜.
네네. 어, 우리 두 분 앉는 것도 특이하지만 옆에 계신 우리 외국 어머님 두 분의 표정이 지금 거의
네. 네.
네,
간절하면서 약간 풍선 터뜨리기를 하는 듯한 약간 느낌인데.
네, 박재정 씨의 출생의 비밀을 광고 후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짧은 스티커 세 장만 봤는데도 어, 너무나 재밌는 프로그램이 탄생됐다라고 해도 과언이 있습니까?
이런 막장이?
네.
크루즈가 인터넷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어, 인터넷이 안 되는 게 너무 좀 힘들었고, 그래서 그 인터넷을 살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인터넷을 굉장히 많이 샀던 기억. 네, 그게 가장 재밌고 힘들었습니다.
어, 인터넷.
인터넷 쿠폰만 육십만 원어치 끊었거든요.
네,
야.
크루즈 비용보다 인터넷에 더 썼을 수도 있어요.
네, 인터넷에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
네네.
네, 혼났습니다, 엄마한테.
야, 탐나는, 탐나는 인터넷인데요. 어, 인터넷 비용을 그 정도로 많이 썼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인터넷이 안 터지니까 서로 이제 휴대폰도 안 보게 되고, 그러니까 서로 좀 대화도 많이 나누고 친해지고 좀 서로의 좀 털어놓고 싶은 얘기들을 크루즈 안에서 좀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 문제는 저희가 잠깐 제가 인터뷰를 한 이유가, 어, 그곳에 그리고 막 박수 하면서 이렇게 막 해주시면 돼요. 네, 아시죠? 네, 됐습니다. 네, 가볼까요? 우리 이성재 배우님. 네.
티비엔 즐거움전 이공일팔!
즐거움의 끝이 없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첫 번째 토크 세션 우리 탐나는 크루즈 배우들과 함께 했습니다. 네, 무대 뒤쪽으로 퇴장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 우리 여섯 시에 여덟 분을 만나 뵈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